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자, 에이치엘비파워 쪽으로 어, 좀 수급이 좀 쏠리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외인의 수급, 또 기관과 개인의 수급 자체에서는 좀 나가주는, 빠지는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뭐 외국이라고 해봐야 뭐 이제 프로그램 쪽에 대한 이 좀 매수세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가장 또 말이 많았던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엘비 쪽에서 말이 많았던 게 뭐죠? 공매도잖아요. 여기 보시면 공매도가 없죠. 어, 이제 저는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쓰는 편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제 공매도에 대한 내용들을 어, 신경을 쓰시는데, 그렇게 신경 쓰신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파워 쪽이 어, 낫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제는 어, 검색어, 자, 네이버 검색어에 에이치엘비와 생명과학은 계속 나왔지만 파워가 나오지 않고 오늘 처음 이렇게 또, 글쎄요, 제가 뭘, 어, 못 본 걸 수도 있습니다. 예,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지만 오늘 처음으로 제가 봤어요. 예, 검색어에 올라와 있는 것을. 어, 이제 그것을 봤을 때는, 아, 이제 개인들도, 아, 파워에 대해서, 어, 좀 관심을 갖고 있구나. 그러면 이제, 어, 보유 중이신 분들은 슬슬 좀, 어, 수익 실현을 하시는, 예, 그런 전략도 괜찮고, 또 나머지 물량, 어, 전에, 전 물량을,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 뭐 나머지 물량 들고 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뭐 개, 어, 좀 개인적으로, 어, 판단을 하셔서 대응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자, 이 파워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들어가도 되느냐, 아니면 눌렸다 들어가도 되느냐, 어, 이제 뭐 그렇게, 어, 생각을, 어, 하고 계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글쎄요, 뭐 예상을 해본다고 하면 글쎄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뭐 그것도 아무도 알 수 없죠. 하지만 지금 보면 지금 뭐 유튜브에 에이치엘비 검색해보면 엄청난 영상이 <laughs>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분들의, 어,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면서, 어, 잘 대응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예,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 어, 않기 때문에, 예, 몰라서, 예, 말씀을 못 드리고 있고요. 어, 한번 전체적인 이전에 과거에 한번 좀 패턴을 좀 보면, 자, 잠시만요. 좀, 음, 지금 자, 한번 좀 패턴을 좀 이렇게 크게 볼 만한, 예, 부분이 이렇게 보여지진 않는데요. 자, 한번 음, 그냥 제가 월봉으로 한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미리 저 분석을 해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 이러한 자리, 뭐 이러한 자리, 또 여긴 돌파가 됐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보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이 자리죠. 근데 이 자리를 어, 많이 개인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보셔도 저는 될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이미 개인이 여기에서 어, 잡았다기보다도 이제 중간중간에 잡았기 때문에 어, 이제 빠른 수익도 할, 어, 수익 실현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력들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계속 예, 잡고 있었죠. 뭐 이게 여기서 빠질 때부터 잡았던, 뭐 어디서 잡았던 계속 예, 모아놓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시, 어, 시각으로 봤을 때 여기다 그러면 세력들도 그걸 다 알죠. 그러면 어느 정도의 그 위치에서 어, 털 수 있는 예, 그런 부분. 그래서 거래량이 상, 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터졌죠. 지금 보시면 여태까지 없었던 거래량. 그럼 이 종목은 이번에 예, 꽃을 피는 거죠. 예, <laughs> 꽃을 피고 예, 꽃이 질지 예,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어, 요번에 요번에 이러한 어, 부분 때문에 좀 어, 탄생된 종목이 <laughs> 아닌가 또 그렇게 예, 제 혼자 예, 생각을 좀 해, 어, 해봅니다. 지금 역대급, 예, 지금 여태까지의 최고의 거래량이 어, 이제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물량을 갖고 있었던 뭐 큰 손이든 뭐 누구든 예, 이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예, 그런 사람들이 물량을 이제 어, 털기에 아주 좋은 이 시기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여기를, 자, 저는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 삼천오백 원대를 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가장 선호하는 예, 자리이고, 여기에만 오면은 예, 좀 변동성이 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큰 손들이 빠져나가는지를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들을 예, 어, 그때 다시 한번 어, 확인을 해보고 밀렸다가 올라갔지. 지금 보면 수급이 이제 이쪽으로 쏠릴 거다라고 이제 계속 이틀째 지금 말씀드려, 삼 일째죠. 오늘까지 삼 일째인데 삼 일째 말씀드리고 있, 있는데 제가 이제 그것을 어, 말씀드리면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조정을 주고 상승이 나오는지를 어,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게 그러냐면, 만약에 에이치엘비나 뭐 생명과학 쪽으로 어, 수급이 붙게 된다, 뭐 상승을 이, 하기 위해서 뭐 그쪽으로 수급이 붙는다고 하면, 이전에 자 에이치엘비 파워가 별 볼 일 없이 움직이지 않고 거래량도 많지 않았을 때에, 예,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터져서 올라갔죠. 그러면 엘비하고 생명과학이 급등을 하는데 얘는 비실비실 된다 그러면 이거는 제자리입니다. 이건 바로 제자리 빠져요. 제자리 빠져갖고서는 예, 이렇게밖에 움직일 수만 있다. 그리고 어, 이 파워는 또 예, 그냥 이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생명과학과 엘비만 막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급락이 나오던 급등이 나오던, 예, 변동이 있을 때 얘는 그냥 빠져서 여기에서 그냥 바닥에서 다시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당분간은 이 파워는 예, 크게 빛을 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은 아니다라고 또 얘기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은 지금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위에 있고 거래량도 제대로 터졌기 때문에 그것을 확답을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냥 어, 단순히 지금 뭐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서는 예, 이게 뭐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런 얘기할 수 없는 것처럼, 이것도 지금 자, 재료가 뭐 나오든 뭐가 나오든 일단 돈이 들어오는 지금 모습, 이 눈으로 실제로 보여지는 이 수량, 거래량이 보여져야지 이게 대응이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이 거래량이 없었던 이 상황에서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급등을 하죠. 이것을 얼마까지 더 올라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미리 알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제 다만 제가 이제 월봉상에서 차트를 봤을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음, 글쎄 이것도 뭐 이삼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 기다린다라고 하신다 그러면 저도 뭐 할 얘기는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엘비의 모습과 뭔지 생명과학의 모습을 보면, 아, 중간에 흔든다, 또 급락이 나온다, 이러한 모습, 예, 이런 걸 예상을 해, 본다 하면 어떻게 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저는 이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으로부터도 꽤 올라가는 예, 자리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 자, 보시면 십육 퍼센트 정도, 십칠 퍼센트 이런 상승이 더 나와주는 위치입니다. 여기까지 간다는 게 아닙니다. 또, 예, 저는 주가 상하, 예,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면 여기에서, 어, 어느 정도 좀 대응이 돼야 되고, 빠지면 어디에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지금 주봉상에서 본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에 이런 이렇게 정지가 돼 있었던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 정지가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뭐 관심도 없고요. 뭐 그런 것을 봤을 때 여기에 대한 정지, 아, 이게 이 정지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아무것도 어, 아니다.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설명하시는 분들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어, 근데 이게, 어, 이게 차트를 많이 분석을 해 보시면 여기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이 전과 이후의 물량들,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대가 어, 상당히 중요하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도 저항받는 모습도 보여지고, 이 전에도 그렇고, 자, 여기 지지, 저항, 여기도 또 저항받죠. 이게 신기하게도 그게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그런 부분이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어, 거래량이에요. 이 정지되고 되기 전과 이 풀린 후, 예, 이러한 자, 이 거래 정지된 거 맞죠? 또 제가, 어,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뭐 정지가 안 된 거다. 어, 이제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laughs> 일단 정지된 걸로 제가 일단, 어, 확인을 해볼게요. 그냥 그렇게 말씀드려보고, 그래서 이 정지된 부분에, 어, 이 라인 때도 의미가 있다. 아마 처음 듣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그렇게 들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보면 분식을, 어, 분석을 해보면, 예, 배고픈가요? 예, 분식을 얘기하죠. 어, 자, 이 거래량에 있어서의, 어, 여기 핵심 부분이, 어, 좀 중요하다. 그냥 이렇게만, 어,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오늘도 역시 뭐 여기 근처에서 올라갔다 이렇게 좀 빠진 모습이 있는데, 과연 뭐 이것 때문에 그런 건지, 예, 그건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지금 이런 자리도 있고요. 예, 여기를 한번, 어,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대략 한 이천이백 원 자리예요. 이천이백 원이고, 어, 조정이 나오면 이 자리. 근데 지금, 음, 저는 또 이 자리가 또 중요해 보이거든요. 여기가. 자, 여기가 지금 보면, 자, 잠시만요.
네, 잘 보이시죠? 네, 지금 이천칠백 원에 대한 부분, 어, 이 부분도 좀, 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에서 이렇게 한번 설명을 좀 들어보면 이 라인대가 좀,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 라인대가 깨진다고 하면 네, 이 자리를 좀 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돌파가 한다 그러면 예, 뭐 어디까지 갈지는 뭐 좀 알 수 없죠. 근데 제가 이제 월봉상에서 이제 말씀드린 게 예, 이제 삼천오백 원, 뭐 삼천육백 원 자리다. 네, 이런 거. 이렇게 그냥, 어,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대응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순식간에 여기를 찍고 올리던, 그냥 쭉 계속 밀던, 쭉 올리던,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바-, 어, 좀 대응을, 어, 해 주셔야 됩니다. 에이치엘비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폭 자체가 너무 좀 큽니다. 이럴 때는 세력보다 더 무서운 게 개인이에요. 개인의 물량이 너무 많아버리면 어느 정도의 그 예상치가 있다 하더라도 그 예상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어, 순식간에 나옵니다. 그럴 경우에는 상당히 위험한, 예, 그런, 어, 좀 모습도 예, 나오죠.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제 다음 영상에서는 예, 엘비에 대해서 예, 좀 이어서 좀 말씀을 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 파워는 네, 이렇게 좀, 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